오,
어르신, 새가 있어.
잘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오케이. 자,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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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르신, 다 찾았어요.
자, 아, 자, 찾아보세요.
땡, 땡. 이거
똑같은 그림 찾아야 돼요. 똑같은 그림. 아, 이거 홍단이에요, 홍단.
아니, 아니,
홍단, 송화. 좋아요. 좋아요.
수고하셨어요.
자, 찾아봅시다. 보고.
홍단이라고 써 있는 걸
그거 찾아보세요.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걸 놓고. 자, 다음 거로. 우난초. 우난초.
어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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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홍단이라고 글씨도 똑같아야 돼요.
좋아요. 오, 좋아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좋아요. 그림 보고.
이거 맞는데 저런.
자, 그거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죠. 아, 오케이.
그림 똑같은
똑같은 그림이어야 돼. 똑같은 그림. 네. 그렇죠, 그렇게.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뒤져가면서, 뒤져가면서.